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큐.
저는 엘이고요.
네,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네, 일 부 했었죠? 네. 그러면은 못 보신 분들은 일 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서 기습 문제가 나왔죠? 퀴즈. 자, 여기서 퀴즈가 나왔었어요. 자, 여기서 세이브를 했었고요. 자, 여기 왜 문제가 있어? 제작자의 닉네임은
네, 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홍주, 홍추,
홍추.
홍추, 나 홍추, 나 홍추 간다.
음, 나는, 우리는 서로 반대쪽으로 갑시다.
네. 자, 그러면은 일단 가보죠. 헤헤, 난 내가 맞는 것 같아.
나는 아닌 것 같...
아까, 아까 그 홍추, 아, 아, 누가 날 때려 계속. 아, 저 박쥐구나.
응? 또 왔는데.
왔어요? 네, 그쪽도 쭉 들어가요. 거기 앞에 문 있죠? 우와, 여긴 내가 맞았다.
너무. 봐봐요. 제가 아닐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게 맞았어요. 에헤.
제가 아닐 거라고 했잖아요.
제 거에 빨리 오세요. 그쪽은 다시 저한테 못 와요. 그쪽 죽으셔야 돼요. 어떻게 하는, 아니, 그, 이, 이 여기서 어쩔 수 없어요.
싫어요.
이건 어차피.
아, 그냥 티피! 아니,
싫어. 나 티피 안 시켜줄 거야.
불러내세요.
싫어요.
저희한텐 마법이 있잖아요.
아,
저희한테는 마법이 있잖아요. 굳이 왜 죽어야 됩니까?
홍추. 그냥 제가 죽이고 싶어서요. 응? 아니면.
나빴다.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하라고 제작자님이 만드신 거니까 또 이 의견을 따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또, 네, 왔어요? 우와, 여긴 또 어디지? 벌써 왔네. 엄마, 여긴 어디예요? 우리 집이야. 우와. 먼저 은비방으로 와봐. 네? 은비방이 어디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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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류가 생기는 거.
왔어요.
갑자기 울지 마요, 엄마. 근데 여긴 은근 깨끗하네요. 깨끗해. 여기는 우리 딸의 방이었어. 여기서 많이 놀아주고 그랬는데 울적. 아, 내가 가끔 와서 청소했거든. 귀신이 청소를 해? 영혼이? 그쵸? 신기하죠? 영혼이 청소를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돼. 빨리 누우세요. 엄마 먼저 나가세요. 할 게 있어서.
더 있다가 아예 울겠어. 나가자. 나의 거실에 있을게. 내 상자에 뭐가 있으려나? 할 게 뭐라는 거야. 이런 그림 속으로. 오, 들어왔어.
저 들어가 있었어요.
아, 그래?
먼저 있을 것 같아요.
가가 있어? 그게 뭐야? 아니, 아니 근데 아저씨 그렇게 네? 막 집어넣으시면 어떡해요. 잠시만, 여러분 잠시만요. 에린님이 그걸 먼저 주, 주셔가지고 제가 에린님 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첫 번째 일기. 드디어 내가 일기를 쓰게 된다. 열심히 하기로 결심했어. 두 번째 일기. 오늘 엄마가 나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주셨다. 너무 재미있었다. 세 번째 일기. 오늘 엄마 생일이다. 예쁘게 드려야지. 지도. 어? 지, 지도?
그냥 지도는 필요할 것 같아요.
어, 네. 네 번째 일기. 오늘은 빼빼로 데이다. 엄마가 빼빼로를 왕창 사주셨다. 다섯 번째 일기. 겨울이 시작했다. 눈사람 만들어 가야지. 여섯 번째 일기. 드디어 내, 내 나이도 한 살 늘었네. 일곱 번째 일기. 나 때문인 것 같다. 점점 뭔가 사라지는 기분이 든다. 하루 종일 머리가 아프다. 엄마가 돌아가신 것 같다. 엄마 지금 서서히 잠이 와요. 여섯, 여덟 번째 일기. 곧 만나러 갈게요. 기다려요. 사랑해요, 엄마. 이거 유서 아니에요? 자, 가봅시다, 여러분.
네.
빨리 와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빨리 와요.
아, 갈 건데 거미줄에 걸렸어요.
아, 진짜. 제가 티피 해드릴게.
아, 나 지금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어, 나왔다. 어, 제발 좀 빨리 나가게 해주세요. 어.
엄마, 저 왔어요. 어디 가셨나? 밖으로 나가보자. 엄마 대답 좀 해봐요.
테마 당한 거 아니에요?
네?
테마 당한 거 아니에요?
안방.
어디 계세요?
여기서 세이브를 해야 되나? 아닌데.
귀신인가?
이 위로 올라가자. 어? 위로 올라와요.
어딨어요?
기다려봐. 아, 여기가 맞는지 내가 확인 좀 해볼게.
어딨어요?
어, 여기네.
자, 뭐.
어디 왔어요?
대체 어디 간 거야? 엄마한테 이렇게 제가 여기부터는 플레이를 안 한 거기 때문에
두 번째 기억.
두 번째 여기 있어?
응.
자, 가져갈게요. 두 번째 비. 아, 진짜. 아, 렉이 너무 걸려. 비 좀 꺼야겠다. 비 때문에.
일부러 비 오게 하는 거 아닐까요?
아닐걸요?
아닐까?
어, 저건 뭐야? 하트 모양을 하고 있는데 뭘 나타내는 걸까? 뭐야, 이 상자에 있던 거 가져갔어요?
아니요, 전혀요.
어, 이거 minecart 있는데, minecart. Minecart 안 가져갔어요?
응, 어, 없어요.
Minecart 있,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없어요. 봐봐, 없잖아. 어, 나 좋은 생각 있어요.
내가 갖고 올게.
저 죽이세요.
왜요?
그러면 제가 가서 minecart를 갖고 올 테니까.
아니에요. 제가 여기서 minecart 깨내면 돼요.
그런 거 좀 너무하지 않나? 여기까지 플레이해서 이거 가져놓고 그런 거 아니죠?
아닌데요. 저 여기 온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주세요. 오!
어? 아니, 블럭 깨지 말기.
아, 실수, 아, 렉이 걸려가지고. 아, 렉이 걸려가지고. 음.
여기 줬잖아.
어, 어디, 어디, 어디요? 어디요?
줬잖아.
어디요?
줬잖아요.
어디요? 어, 있다.
바보.
유리점 이거 원상복귀 해주세요.
싫어요. 갑시다. 비켜요. 저 갈게요, 먼저. 하트 모양이에요.
응. 응.
오, 들어왔어.
저기. 어.
가만히 내비둬. 안 돼! <laughs>
<laughs> 어떡해. <laughs> 다시.
다시 와요.
그냥 다시.
오자마자 부셔줘요. 뭐야? 빨리 와요. 전진, 전진 버튼.
아니,
빨리 와요.
타기, 어? 안 들어가면 응, 되지. 갈게요. 에, 타이밍이 중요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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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헛! 자,
자, 갑시다.
제가
우와, 안에 들어오니까 더 크네. 누구냐? 아, 죄, 죄송합니다. 괜찮아. 난 이 세계의 수호자, 크리스, 크리스이다. 어쩌다 여기로 오게 되었느냐? 집에서 나왔는데 갑자기 여기로 가는 길이 있어서. 흠. 일단 저기 안으로 들어가자꾸나. 네.
우리 우리 이용당하는 거 아니겠죠?
뭐지? 그러니까. 보아하니 기억을 잃어버렸구나. 네, 맞아요. 기억을 되찾을 수 있기는 한데. 제발 되찾, 되찾아주세요, 제발. 그렇게 원한다면 어쩔 수 없지. 정말 고마워요. 날 따라오너라. 네. 여기 발광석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러다가 우리
발광석이 없네. 그럼 열로 가지 뭐.
우리 땅이 뚫
일단 열로 가야 될 것 같아. 빨리 가요, 먼저.
어? 어, 다, 어, 이게 기억인가봐요.
뭐요?
이게 기억인가봐요.
아, 네. 그, 잠깐만요. 자, 이거 스토리를 읽어야 돼서. 어, 여긴 기억나니? 아까 여기 왔었는데. 뭐? 일단 은비방으로 와봐. 네. 왜 또 은비방으로 가라는 거지? 은비방 이쪽인데. 들어가봐요.
어, 여기 왔어. 어, 잠깐만. 여기 깨끗해.
어, 진짜. 우리, 우린 이 기억 속에 끼워지면 안, 끼워지면 안 돼. 조용히 하거라. 아, 우리가 지금 옛날에 지금 은비랑, 은비랑 살아있을 때 온 거야. 엄마, 뭐해? 상자 보고 있었지. 은비야, 웬일로 빨리 왔네? 응, 응, 놀아서 빨리 왔어. 응, 그렇구나. 은비야, 엄마랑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
상자, 상자 아무것도 없는데.
상자 열어봐. 아무것도 없어.
들어가,
얘도 들어가봐.
밖, 나가. 안 들어가죠.
이제 안 들어가죠? 잠깐만요. 제가 여기 또 있는데 비켜봐요.
우리 밖으로 나가자.
밖으로 나가나요?
네.
또 오류가 생겼어. 먼저 나가요. 제가 그럼 티피 할게요.
밖으로 나왔다.
밖에 나왔어요? 티피합니다. 아, 왜 머리 박치기야?
<laughs>
아, 진짜.
밖으로 나가자.
비켜있지.
가요.
밖으로 나가자. 이걸로 나가자. 아직 기억이 안, 안 나는 것 같으니 내가 자세히 알려주마. 넌 사실 이 기억의 주인공인 음이야.
어디 있어요?
너희 엄마인 라일은 여전히 여전해 죽게 되었고, 너가 잃은 일기들은 네가 기억을 잃기 전에 쓴 일기야. 너가 그 일기를 보고도 기억이 안 난 건 내 엄마가 돌아가실 때 충격으로 넌 기억을 크게 잃었어. 기억을 쉽게 되찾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지. 넌 운이 좋게 너희 엄마 라일과 만나게 된 것이고, 그리고 중간에 라일이 사라진 건 내, 내가 라일을 유인해서 따로 너의 기억을 보게 해주었지. 그래서 그때 안 온 거고 지금쯤 생각하고 있, 있을 거야. 그리고 넌 고아가 아닌 부모님이 있는 아이야. 이쯤이면 내 정체가 궁금하지? 난 사실 네 아빠다. 에?
뜬금없이 왜 아빠야?
<laughs> 너 너무 뜬금이 없는데. 내가 한 애기 중에, 한 얘기 중에서 아빠란 단어조차 꺼내지 않은 이유는 내 정체를 모르게 하기 위해서였어.
아,
근데 왜 지금 알려줘요?
지도.
여전히 모르게 하지. 어, 지도에는 그림이 있네요.
엄마 잘.
내가 기억을 잃을 때 내 기억이 조금은 남아 있었어. 자, 여러분, 네, 삼 부에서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 부에 만날게요. 안녕!